어린 이재명은 아픈 어머니를 위해 식칼까지 들었다고 하는데요.
어머님이 덩치도 꽤 크신데 자주 몸살이 나셨어요. 몸살이 나면 이제 치료를 하는데 마땅한 약도 없고 하니까 그때 당시 하던 치료법이 있었죠. 그때 당시 귀신을 쫓으면 된다 이래가지고.
아, 옛날에 많이 그랬죠.
네네. 객귀 물리기라고 하는 걸 했죠.
뭐 이렇게 칼로 이렇게 휘젓고 이러는 건가요?
<laughs> 비슷한데 그건 아니고 그 무당이 하는 거고.
아니, 그건 아니고요. 아, 예, 예.
근데 저희는 칼 또는 낫을 갈면 그 순물이 생기는데 그 순물을 누워있는 어머니 이빨에다 식칼을 대고 이렇게 부어주면 귀신이 물러간다 이래가지고 제가 주로 전담이었죠.
아, 칼. 물러간다. 도망간다.
칼 갈아서 순물 내고 객귀야 물러거라, 객귀야 물러거라.
예.
이걸 하고 나면 신기한 거는 낫더라는 거예요.
진짜로요?
네, 그것 때문에 난지 모르겠어요.
어?
지금 생각하면 몸살은 시간 지나면 낫는 거잖아요. 제가 그걸 참 많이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마 시장님이 칼을 가시면서 엄마가 꼭 나야 되는데, 엄마가 꼭 나야 되는데 그 염원이 거기 <laughs> 들어간 게 아닌가.
그런 것도 있죠. 네, 네. 제가 그래서 칼을 정말 잘 갑니다.
그저 어머니가 낫기만을 바랐던 그 어린 마음이 전해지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